어떤 거 볼까요?
백오십팔 번,
백오십팔,
백오십오 번, 백육십오 번,
오십오, 육십오,
백육십, 백육십삼,
육십, 육십삼.
있나?
뒤에 한 번 더 있죠? 다 이러지 말고.
백육십육,
육,
백칠십,
십,
백육십오,
육십오. 어, 아까 했잖아. 얘기했잖아.
허리 디스크, 하드 디스크,
어, 아니, 얘기를 했잖아. 자, 백오십오 번부터 봅시다.
기가바이트라고 허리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뭔 허리 디스크야.
하드 디스크. 헷갈리네.
백오십오 번 보겠습니다. 백오십오 번. 요거 원래 그 풀려면 조금 까다로운데 선생님 알려준 방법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제일 먼저 영 번 진수의 범위부터 해야겠죠?
네.
어, 절대값 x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뭐만 아니면 되죠?
영.
어, x는 영만 아니면 되죠, 이거는.
네.
맞습니까? 그 다음에 로그 부등식 선생님 어떻게 풀어라 그랬죠? 제 그냥 진수를 어, 그대로 내리세요.
속.
그 다음에 영 점 이의 이승이죠.
네.
영 점 이는 오분의 일입니까?
네.
오분의 일에 제곱하면 얼마야?
이십오 분
어, 이십오분의 일이죠. 근데 감소함수야, 증가함수야?
네.
그럼 방향이 이렇게 해주면 되죠.
감소. 바뀌어요.
그럼 이제 우리 그냥 평소에 하는 거 이거 뭐야? x가
요.
뭐 요거 굳이 쓸 필요 없죠. 요 범위 어차피 영 안 들어가죠.
네.
요게 답입니다. 절대값 있어서 똑같습니다. 그대로 내리고 풀고 방향 결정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여기는 어, 이건 선생님이 도와줄 수 없습니다. 어, 이건 다 알죠? 도와줄 수 있긴 한데 안 도와줄 거야 저거는. 자, 백오십팔 번 보겠습니다. 자, 백오십팔 번. 밑이 어때? 두 개가?
같아요.
똑같죠? 그럼 진수끼리 바로 비교하면 되겠죠? 아, 지수끼리.
네.
자, 마이너스 이 플러스 로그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랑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삼이랑 대소 비교를 하면 되죠?
네.
근데 밑이 지수가 어떤 함수입니까?
감.
감소함수죠. 삼분의 이니까 방향이 바뀌어줘야 됩니다.
바뀌어요.
이런 거 조심하라 했습니다. 증가 감소 반드시 고려해 주셔야 됩니다. 요 문제로 바뀌었죠? 자, 이제 시작합시다. 뭐부터 시작한다?
진수의
그렇죠. 영 번부터 시작합시다. 이제 좀 귀에 피가 날 겁니다. 엄청 얘기해서. 어, x가 삼보다 커야 되고 이렇게 돼야 되니까 x가 영보다 작고 x가 사보다 커야 되고 삼보다 커야 되니까 요거 모든 공통 범위는 얘입니까?
네.
맞죠? 제 하나만 남죠? 어, 하나는 x가 영보다 작고 사보다 크다고 요거는 삼보다 크다니까 어, 얘만 남죠. 진수 풀어주면 저것만 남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 풀어줘야 되는데 마이너스 이를 넘깁시다. 마이너스 이를 넘기면은 마이너스 이는 플러스 이가 되죠. 로그로 만들면은 로그 얼마?
아,
사로 바꿀 수 있죠. 그 다음에 요거 합치면
아, X.
이렇게 되죠. 자, 이제 다시 요 부등식이야. 누구랑 누구 비교하면 돼? 진수끼리 비교하면 되죠.
네.
근데 밑이 이니까 증가함수죠.
네.
부등호 방향 그대로.
그대로.
그렇죠. 싹 넘겨주면은 이, 육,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육보다 작거나 같죠?
네.
제일 처음 했던 진수. 그렇죠. 얘 영향을 주죠. 이번에는 최종답이 얼마? 꼭 진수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아, 아 뭐야, 왜 최대값을 물어봐. 진수 안 했어도 육이 나오잖아.
최소?
아, 최소값은 없죠. 열린 구간이라서.
아,
아 근데 어, 뭘 물어볼지 모르니까 항상 신경 씁시다. 범위 자체가 바뀌죠. 네, 중요하다.
네.
그래서 맨 처음에 이거 놓치기 쉽습니다. 삼분의 이에서 내려오면서 방향 바꾸는 거.
네.
은근히 놓치기 쉬우니까 조심합시다. 백육십 번. 자, 다음 부등식의 해와 다음 부등식의 해가 서로 같을 때라고 되어 있는데 어, 두 번째 이 차 부등식은 도저히 풀 수 없죠.
네.
계수를 아무것도 모르니까 어, 결국엔 로그 부등식을 풀어란 소리입니다.
어, 선생님이 말한 거 총집합이네요. 일 번부터 합시다. 일 번, 아 영 번. 어, x는 영보다 크죠?
수, 네.
어, 그 다음에 일 번.
일,
진수 깔끔하게 하라 그랬죠? 요거 좀 깔끔하게 해줘야겠죠?
네.
어, 처음 나왔다. 이 번. 누구 일치?
이,
밑 일치죠. 여기에 이에 몇 승이 있습니까?
이분의 일, 이,
밖으로 나가면은 이제 마지막 삼 번 뭐 하면 됩니까? 치환하면 되죠. 그러면은 마지막 문제 해결하면 됩니다. t를 뭘 치환했었습니까? x 그대로 내리고 이의 일 승, 이의 삼 승. 어, 진수의 범위랑 큰 문제 없네요. 이 녀석이 답. 어, 이런, 이런 녀석이 답이 나오기 위한 이 차 부등식은 어떻게 돼야 돼?
x 마이너스 이 제곱.
요렇게 돼야 되죠?
네.
어, 그러면은 요거 전개해주면은 m과 n이 나오죠. m은 마이너스 십, n은 십육, 더하면 육. 이게 다 들어있습니다. 여기 안에. 여기 풀이법이 맞죠?
네.
진수 해주고, 진수 깔끔하게, 로그 할 때는 지수 깔끔하게, 그 다음에 밑이 좀 더러우면 밑 일치, 그 다음에 치환하고 범위 구하고 문제 해결. 자, 백육십삼 번 보겠습니다. 자, 팔의 x제곱 플러스 로그 팔의 a가 a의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지수가 상당히 복잡하죠?
네.
제 끌어내리는 방법은 양변을 로그 취하는 방법이라 그랬죠?
네.
근데 지수에 있는 로그가 밑이 팔이니까 양변을 로그 팔을 취합시다.
팔, 네.
여기서도 로그 팔을 취했기 때문에 증가함수를 양변에 취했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 유지되는 겁니다.
네.
양변 감소함수 로그를 취했으면 바꿔줘야 됩니다. 얘도.
네.
자, 일단 뺄 거 빼고 하고 로그 팔에 팔을 적을 필요 있나? 일이니까 안 적어도 되죠. 얘는 마이너스 이엑스의 로그 팔의 a가 되네요. 안쪽으로 쭉 몰아주면은 x제곱 플러스 이 로그 팔의 a의 x 플러스 로그 팔의 a가 영보다 크다가 되죠. 로그 팔의 a는 복잡해 보이지만 뭐 나부랭이? 어, 상수 나부랭이입니다.
상수.
상수 나부랭이. X 입장에서 보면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쟤는. 근데 제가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라 그랬죠?
네.
임의의 실수랑 같은 말 뭐죠?
모든
자, 선생님 빅티어스디 안 오도록 대답을 다 잘해주세요. 다 알죠? 모든 실수 x에서 x에 대한 이 차 부등식이 영보다 크대. 어, 알면서 일부러 이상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판별식 d는 어떻게 돼야 됩니까?
영보다 잘.
그거 쓰면 되죠. 요거 그래프 그리고 있으면 안 됩니다. 어, 사분의 d 써주면은 얘가 영보다 작으면 되죠.
네. 네.
어, 이 부등식 풀어야 되니까 다시 영 번으로 갑시다. 뭐부터 확인해줘야 돼? a는 영보다 크다죠.
영보다 크다.
그리고 이거는 치환하지 말고 그냥 풉시다. 바로 묶어지니까 이렇게 되죠. 맞죠? 로그 팔의 a가 뭐, 뭐에서 뭐 사이?
영.
영에서 일 사이입니까?
네.
팔의 영승 얼마?
일.
팔의 일승
팔.
이, 삼, 사, 오, 육, 칠 여섯 개. 호흡이 조금 기네요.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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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운데 요거까지 들어가 있네요.
팔.
아, 자꾸 왜 하드디스크를 하, 허리디스크래. 자, 봅시다. 어, 무섭죠? 어떤 바이러스는 마우스 클릭을 한 번 할 때마다 자신의 파일 크기를 두 배로 증가시키고 여유 공간이 부족하여서 파일의 크기가 두 배로 증가시킬 수 없으면 시스템을 다운시킨다고 합니다. 무섭습니다. 이런 바이러스 만들고 싶네요. 그러면 이게 뭐야 하면서 뭐 안 돼 하는 수가 계속 늘어나겠죠. 어, 맞잖아. 사람의 심리를 이용한 거잖아. 이거 뭐야, 뭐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하는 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을 거 아니야.
열.
어, 욕, 욕심이 나는데. 이런 거 개발해가지고 학원 안내문입니다 하면서 쫙 뿌리면 우리 원생 삼백 명 컴퓨터 다 다운되겠죠?
윙크 들어가겠다.
자, 봅시다. 어, 큰일 났네. 이제 걸리면 난 줄 알겠네. 자, 파일의 크기가 천 바이트인 바이러스가 빈 공간이 오 기가바이트인 컴퓨터에 침입해서 다운하는데 필요한 클릭수를 얘기했네요.
안 돼.
자, 천 바이트입니다. 천 바이트. 그리고 오 기가바이트니까
양.
요거 때문에 선생님이 지난번에 한번 단위 알려준 적 있죠?
네.
킬로바이트는 몇 배?
삼승,
십의 삼 승, 메가는 십의 육 승, 기가는 십의 구 승, 테라는 십이 승, 이런 식으로 삼 단위로 커지죠?
육승, 오승, 승, 십이. 네.
근데 혹시 여러분 모를까봐 적어줬죠? 맞죠?
네.
얘는 오 곱하기 십의 구 승 바이트죠.
네.
그래도 단위를 일치시켜주고 해주는 게 좋겠죠. 근데 여기 일 기가바이트는 천에 십의 구 승 바이트로 계산한다. 십의 구 승 바이트다라고 안 하고 저렇게 계산한다라고 적은 이유가 뭡니까? 정확하게 뭐죠? 일 킬로바이트는 몇 바이트야 정확하게? 정보 시간 이런 거 안 배우나?
네.
천이십사죠. 천이 아니고 정확하게는 이의 십 승입니다. 컴퓨터는 이진법을 쓰기 때문에 역시 관심 없는 듯한 고개를 숙인.
공,
우리는 십진법을 쓰니까 그런 거죠. 자, 어찌됐든 천 바이트가 한 번 클릭할 때마다 두 배씩 됩니다. 자, 곱하기 이. 근데 내가 몇 번 클릭했는지 모르죠?
네.
그거를 n번이라고 합시다. 맞죠? 자, 저 녀석이 뭐보다 커져야 돼? 요 여유 공간보다 커지면 다운되죠. 맞습니까?
네.
두 배씩 늘어나니까 제 여유 공간보다 저 바이러스의 용량이 커지면 다운됩니다. 그러면은 조금 그래도 지수를 낮춥시다. 바이트 바이트 약분하고 천 약분하면은 십의 몇 승? 육 승이 되죠.
네.
자, 이제 단을 한번 봅시다. 뭐 로그 이 하나 알려줬네요.
네.
다 할 수 있죠. 오도 이분의 십으로 바꾸면 되니까.
네.
양변 로그 취하면은 n 로그 이가 이거 이거 요것도 조심하세요. 요렇게 되죠. 육을 한 번에 같이 내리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럼 얘는 육이죠.
네.
얘는 영 점 육구구공인가?
일 빼기 영 점 삼공일공. 그 다음 얘가 영 점 삼공일공. 그러면 얘는 육 점 육구구공이 되고, 양변 똑같이 만 곱해주면은 삼공일공 n이 육육구구공이고, 어, 공식은 없앨 수 있네. 어, 어, 한 스무 번만 하면 끝나네. 삼백일이니까 두 배.
네.
이십이 점 얼마니까 몇 번 클릭하면 끝?
세 번, 세 번.
어, 스물세 번 하면은 끝납니다, 그냥.
세 번, 세 번.
뭐 금방 하겠죠. 아, 근데 우리 여유 공간이 보통 한 이십, 오십 기가 되지 않나? 근데 할 때마다 두 배니까 여기서부터는 쉽습니다. 두 번 하면 십 기가고, 한 번 더 클릭하면 이십 기가고, 한 번 더 클릭하면 사십 기가니까.
와.
이래서 지수가 무섭죠? 뭐 했었습니까? 예전에? 뭐가 있었나? 예전에 지수 법칙 하면서 처음 배우는 것 중에, 처음 듣는 어떤 일화 중에, 어떤 부자가 어떤 일을 시켜서 어떤, 어떤 사람이 얘가 해달라고 해줬어. 그래서 상을 주겠다 했더니, 아, 왕이었나? 어떤 상을 원하냐 했더니, 첫날에는 쌀 한 토를 주시고, 둘째 날에는 그거 두 배를 주시고, 셋째 날에는 네 토를 주시고, 그렇게 두 배씩 한 달만 주세요 했어. 그래서 왕이 뭐 이거 갖고 되겠니? 뭐 한 톨씩 받아 한 가마니씩 가져가지 했는데 이거 다 계산하니까 몇백 가마니가 되죠.
네.
두 배씩 되는 게 늘어나는 게 무섭죠. 다음 페이지, 마지막 페이지 봅시다. 백육십육 번. 아, 별표 칩시다. 우리가 지금은 개념 원리를 처음 배우고 있지만 이거 개념 원리 개념 끝나고 나면은 시험 대비 들어가야 되죠.
네.
그때 주로 볼 문제들이 다 이런 애들입니다. 그래프로 풀어야 되고 고난도 문제 다 이런 애들입니다. 여기 로그 하나 있죠.
네.
여기 지수 같이 그립니다. 그래가지고 지수랑 로그 교점 찾고 막 해야 됩니다. 요 유형을 잘해야 됩니다. 요 유형은 풀이법 딱 하나입니다. 어, 무슨 수를 써서라도 좌표를 다 찾으셔야 됩니다. 좌표만 찾으면 됩니다. 좌표만. 근데 얘는 괜찮은 것 같은데 좌표를 다 준 것 같은데.
음.
근데 보통 문제는 저걸 안 줍니다. 내가 임의로 다 놓아야 됩니다.
음, A점은 A, 로그 이의 A, B점은 B, 로그 이의 B. 그 다음에 어, 가로직선 Y는 로그 이의 A, 세로직선 X는 B. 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어디의 넓이? 저 삼각형의 넓이가 사라고 되어 있습니까?
네.
A 플러스 B를 구하시오. 가로 길이부터 잽시다. 여기는 X가 얼마입니까?
A
그럼 가로 길이는?
B 마이너스 A
세로 길이는?
로그 이 A.
이렇게 되죠.
네.
넓이식 한번 써볼게요. 이분의 일에 B 마이너스 A에 로그, 저거는 하나로 합칠 수 있죠?
네.
어, 어떻게 되죠?
A.
로그 한 개 얼마다? 사다라고 식이 하나 만들어집니다. 미지수가 두 개인데 식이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어, 기울기가 나와 있네요. 기울기가 몇? 요 직선의 기울기가
이분의 일. 이분의
이분의 일이죠.
네.
우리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면은 요 길이랑 요 길이랑 몇 대 몇이 돼야 돼?
이 대 일.
그렇죠. 여기 곱하기 이 하면 얼마 돼야 돼?
B 마이너스 A.
얘가 돼야 되죠. 그러면은 두 배의 로그 이의 a분의 b가 b 마이너스 a가 돼야 됩니까?
네. 네.
뭐를 바꿀래? 원하는 걸 바꿔도 돼.
B 마이너스 A.
얘를 바꿀까? 얘를 바꿀까?
B 마이너스 A.
얘를 없앨까? 얘 대신에 누구? 얘를 넣으면 되죠. 그러면은 로그 이의 a분의 b의 전체 제곱인가? 요것만 두 개 남죠? 이분의 일하고 이하고 약분되고 요게 여기 들어가니까 어, 맞죠? 요게 사다. 그러면은 로그 이의 a분의 b가 얼마?
얼마?
플마 이가 되죠?
네.
그럼 a분의 b는 사 또는 사분의 일이 됩니까?
네.
자, 근데 단서가 하나 있죠. 맨 마지막에 누가 더 크다?
이.
b가 더 크기 때문에 얘 분수 나올 수가 있나?
아니요.
얘가 얼마다?
사.
사가 됩니다. 그럼 b는 얼마?
사.
사 에이가 나오죠. 뭐야? 근데 왜 답이 안 나와?
A, B 저거 좋아야 돼. 일.
여기다가 B 대신에 사 에이를 넣어봅시다.
네.
오케이? 자, B 대신에 사 에이를 넣으면 얘는 이 로그 이에
사. 사.
사만 남죠? 그리고 여기는 삼 에이가 남죠? 어, 되네요. 여기 얼마?
이. 사.
어, 그럼 A가 얼마?
네.
B가 얼마?
네.
두 개 더하라 했습니다. 삼분의 이십. 어, 좀 난이도가 있네.
이.
난이도가 생각보다 있습니다. 주어져 있는 조건은 하나씩 하나씩 다 씁시다. 제일 먼저 넓이가 사다. 정직하게 넓이 구해보고, 어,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다. 유도되는 식 하나 써보고, 두 개 가지고 풀었더니 어, 관계식이 나오고, 다 풀려야 되는데 안 풀리네. 여기를 여기다 넣든 여기다 넣든 풀어서 마지막까지 계산해주자. 마지막 활용 문제. 뭐야, 이상기체 방정식이야? 열역학이네요. 엔트로피 변화량.
열역학? 물?
저거는 화학도 아니고 물리도 아니고
여기서 들어가는 거.
물리입니다. 물리, 열역학입니다.
음.
어. 세상, 세상 모든 과학은 물리 현상을 설명하기 위한 수단일 뿐이죠. 물리가 짱입니다. 저의 생각입니다. 그냥. 어, 어디 가서 화학쌤한테 가서 그러지 말고.
음,
선생님이 물리를 좋아해서 그렇습니다.
네, 진짜.
네?
네.
자, 브이 제로. 자, 이상기체 일 몰의 부피가 브이 제로에서 브이아이로 변한대. 그러면은 얘는 최초 부피, 얘는 변환 부피. 맞죠?
네.
여기에서 여기로 변하니까. 그 다음에 에스아이는 엔트로피 변화량. 엔트로피가 뭐죠? 네. 자, C는 상수라고 되어 있죠? 상수는 신경 쓸 필요, 무질서도로 얘기합니다. 엔트로피는. 어, 얼마나 무질서하냐. 어, 몰라도 됩니다, 아직. 여러분, 이제 이 학년 되지?
네.
과학 선택 뭐 했나?
아니요.
물리한 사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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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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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 참된, 참된 과학을 열역학은 안 하긴 안 할 거야.
열역학이 있었어.
엔트로피는 들을걸?
엔트로피 어디서 봤어?
상대성 이론에서 합니다. 조금씩. 엔트로피. 자, 미안합니다. 자, 딴 거 합시다. 이상기체 일 몰의 부피가 브이 제로에서 브이에이로, 아, 브이 일로 몇 배 변합니까? 나와 있잖아요.
A.
A배 변한다고 되어 있죠.
A. 네.
그러면은 처음은 브이 제로였는데 나중에 몇 V다?
A.
에이 브이 제로로 쓸 수 있습니까?
네.
A배 변했다고 했으니까.
네.
자, 그랬을 때 엔트로피 변화량이 얼마?
육 점 영.
육 점 영이 식 하나 세웠습니다. 자, 두 번째 브이 제로에서 브이 투로 몇 배?
그 이백.
B배 변할 때 그러면은 브이 제로분의 비브이 제로로 쓸 수 있죠. 여기 브이 투로 적을 필요 없죠.
네.
그랬을 때는 얼마다 제가?
삼십육 점 영.
삼십육 점 영이다. 질문이 뭡니까? A분의 B가 궁금한 거죠.
네.
자, 사실은 저 브이 제로, 브이 제로 약분하면 되나?
네.
요 상태죠. 브이 제로 약분하고 나면. 자, A가 지금 진수에 있는데 저거 두 개 나누고 싶어. 그럼 두 식을 뭐 하면 돼?
빼요.
빼면 됩니다. 밑에 거에서 위에 거를 빼면은 좌변은 얼마 남습니까?
삼, 삼십.
삼십이 남고 얘가 C 로그 A분의 B가 됩니까?
네.
C 값을 줬나? 이십으로 쓰라고 줬죠?
네.
맨 마지막에 단 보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되고 어, 삼은 이 로그 A분의 B고 이 넘깁시다. 얼마?
이분의 삼.
이분의 삼이죠?
네.
여기 밑이 얼마 생략되어 있는 거죠?
십.
그러면은 A분의 B는 십의 이분의 삼승. 이렇게 적으셔도 되고, 우리 가분수는 뭘로 바꿔라? 대분수로 바꾸라 그랬죠?
십육.
그래서 십 루트 십으로 써도 되고, 보기에 뭐로 되어 있나? 어, 얘로 되어 있네요. 주관, 객관식, 주관식이면 요거 적어도 괜찮습니다. 상관은 없습니다. 객관식이면은 있는 형태를 찾아줘야겠죠. 드디어 길고 길었던 수원 일 단원.
오.